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5분할 매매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최근에도 제 지인들이나 요즘 주식시장이 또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지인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렇게 좀 한 종목에 몰빵을 해가지고 지금 물려있는데 어떡하냐, 아니면 두 종목, 한 종목 뭐 이 정도 그런 이제 질문들을 하시거나 이렇게 상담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를 방지하고자 이 방법을 이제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제 분기 결산 시작한 2020년 3분기 이후에 그 실현손익을 일단 공유 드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유튜브 그 재생 목록에도 있지만 또 이런 인증을 해 드려야 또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평소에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서 계속해서 요 익절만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 이제 수익 실현만 했는데요. 이게 수익 난 것만 한 게 아니라 제가 일별로 실현했던 손실이나 수익을 정리를 자동으로 되는 건데, 저는 이제 익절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된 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도 있구나 라고 이제 보시고 매매에 이제 참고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5분할 매매법은 뭐 단순합니다. 아시다시피 그 총 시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5분할 이름대로 5개로 분할해서 2000, 2000, 2000, 2000 나누면 됩니다. 만약에 시드가 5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1000만 원씩 나누시면 됩니다. 그래서 5종목에 결국에 5종목에 2000씩 이제 투자를 하라는 말이고요. 이제 시드가 1억이라는 가정 하에서요. 그러고 나서 요 각 종목을 매수를 할 때도 이렇게 400만 원, 400, 400, 400, 400 다섯 번에 걸쳐서 이렇게 분할로 또 각각을 매수하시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제 요거를 무조건 5번 다 분할로 매수하시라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하신 후에 만약에 첫 번째를 사고 마이너스 20%가 됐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다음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는 마이너스 20% 수준일 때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사서 물타기 했으면 마이너스 10%가 되잖아요. 여기서 또 마이너스 20%가 되면 그 다음 거를 또 분할 매수를 계속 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이제 수익권에서만 이때 매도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서 바로 수익이 나면 이제 매수 그 수익 실현 하시면 되는 거고, 물타기를 하다가 수익 실현을 할 때가 오면 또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우선 요 그림으로 일단 대략적인 요런 흐름이구나, 요런 이제 5개로 나누고 또 각각을 또 분할 매수하라는 거구나 라고 해서 이 그림으로 우선 감을 익히시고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5분할이니까 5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방금 보여드린 대로 5종목에 나눠서 분산 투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종목당도 5분할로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하면 됩니다. 추가 매수는 마이너스 20% 수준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최초 매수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안 되고 운 좋게 400만원 샀는데 바로 10%가 올랐다. 그럼 그냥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가 물타기 후에 수익권이 됐다 라고 하면은 플러스 3%부터 상승 시마다 분할 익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막 마이너스 뭐 물타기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20%에서 물타기해서 다시 뭐 마이너스 10% 됐다가 또 요게 마이너스 20% 돼서 그러니까 요때 이제 물타기 한 번 한 거죠. 그러니까 요게 1번 여기서 산 거고 2번 물타기를 해서 이렇게 된 거고 또 마이너스 20% 돼서 물타기를 해서 마이너스 13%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3번 물타기를 했어요. 근데 요 마이너스 13% 갔다가 운 좋게 요게 다시 반등을 했어. 그럼 요거를 마냥 갖고 있다 보면 또 물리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플러스 3%가 된다 라고 하면은 요 3번 물탔던 요 400은 우선 현금을 챙겨놓자. 요런 의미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2번 물탔던 거는 이제 본인의 그 투자 성향에 따라서 뭐 플러스 5%에 파셔도 되고 플러스 10%에 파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본인의 그 스타일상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우선 플러스 3% 되면 한 덩어리라도 비중을 줄여놓자. 예, 그래야 리스크가 적다고 일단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만약에 플러스 3%에 이런 경우 많거든요. 저도 최근에 이런 경우가 있고요. 플러스 3%에 일단 물탄 거 한 덩어리 팔았는데 또 다시 하락을 시작해. 다시 마이너스 20%가 됐어. 그럼 다시 또 반복하면 됩니다. 다시 또 물타면 됩니다. 그럼 평단은 계속 낮아지고 수익은 계속 실현하는 그런 모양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5분할 매매법 굉장히 단순하죠. 그래서 이 단순한 방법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단순한 방법도 그 실천을 하지 못해서 수익을 내지 못한다 라는 또 반성을 또 할 필요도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주린이 시절에도 뭐 많이 실패를 했지만 요 5분할 매매법, 물론 이제 꼭 5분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어쨌든 요런 컨셉으로 매매를 한 이후에는 뭐 수익, 큰 수익은 좀 아니더라도 어쨌든 손실은 굉장히 최소화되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장점이라고 한다면 큰 하락이 나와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회복이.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마이너스 40% 하락했다, 최초 매수 후에. 제가 정한 대로 5분할 매매법을 만약에 하셨다면 평가 손실은 아직 손실이 본 건 아니지만 마이너스 18%로 그 마이너스 40% 대비 많이 이렇게 줄어든 상태로 계좌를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금 확보가 용이하다는 점인데요. 우선 수익 종목이 5개 중에 뭐 한 개라도 나오면 일단 익절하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현금이 조금 어느 정도 있게 되고, 또 분할 매수를 하니까 매수 대기 자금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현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라는 이제 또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각자 스타일상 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예수금으로 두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예수금도 조금 약간의 이자를 줍니다. 아니면은 뭐 CMA 같은데 조금 이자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데 넣어 놓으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채권 ETF 이런 데 넣으실 수도 있는데, 채권 ETF는 요즘은 조금 금리 인상기라서 조금 별론 것 같습니다. 예, 채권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금리 인상기가 아닐 때, 그럴 때 이제 활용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도 저도 잘 모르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고, 각자 스타일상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대박 수익은 쉽지 않다는 점은 있습니다. 요거는 대신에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매도 방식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목표 수익률을 좀 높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뭐 플러스 3%에는 우선 물탄 것 정리하시라고, 한 덩어리라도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요걸 정리 안 하시는 방법도 있었죠. 나는 이렇게 덩어리가 커져서 계속 물을 탔지만 이 전체를 나는 최소한 10% 위에서 팔겠다. 뭐 그렇게 뭐 투자 스타일을 가져가실 수도 있죠. 대신에 이제 리스크는 좀 더 커집니다. 다시 물려서 이 큰 덩어리가 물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건 이제 투자 스타일대로 조금 변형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올인 매매, 비교를 해보면 당연히 요거는 매수 큰 상승 시 대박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이제 이런 꿈을 꾸죠. 저도 이제 이런 꿈을 꾸고 주린이 시절에 미수까지 해가지고 올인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물론 이걸로 부자가 되신 분도 있겠죠. 그런 실력 있으신 분들은 요 5분할 매매 요 영상 보실 필요가 없고요. 일반적인 분들은 현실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성공을 해요. 오케이. 꼭 성공을 해요. 초심자의 행운으로. 근데 두 번째에서 실패하고 세 번째에서 실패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혹은 한 번, 두 번 뭐 성공을 했다고 치더라도 세 번째, 네 번째에 실패하게 되면 아무튼 결국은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뭐 100원일 때 20% 수익 내는 거랑 또 120원 된 다음에 마이너스 20% 되는 거랑 다르잖아요. 예. 이렇게 되면 본전이 오는 게 아니죠. 여기 플러스 20% 됐다가 마이너스 20% 되면 마이너스입니다. 120에 대한 마이너스 20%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쨌든 이게 반복되다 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매수 하락할 때 대응이 불가합니다. 올인 투자하게 되면은 저도 경험담인데 한 종목에 계속 물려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면서 뭐 마이너스 40%로 물려있다. 한 종목에. 그럼 요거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멘탈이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손절해서 다른 종목 넘어가면 또 거기 물리죠. 그래서 이게 멘탈이 무너지기 때문에 대응이 좀 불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측 불가 상황에 대한 리스크가 큽니다. 예를 들면 나 한 종목에 올인했는데 예측하지 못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죠. 횡령이나 대규모 사고 등. 뒤에서 이제 구체적인 사례로 보시면 예를 들면 오스템 임플란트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죠. 재무제표만 보면 현금도 많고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는데 2천억대 횡령 사고가 터질 줄은 아무도 몰랐죠. 이렇게 해서 거래 정지 당하고. 예, 근데 분산 투자를 해놨으면 아니면 뭐 첫 번째 400만원 시드만 들어갔으면 뭐 1억 중에 400만원이 물려있다. 그러면 사실 뭐 크게 뭐 잠은 잘 자실 수 있겠죠. 뭐 걱정은 되겠지만. 근데 예를 들어서 1억을 전부 물렸다 라고 하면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대응이. 그죠? 물론 아주 장기 투자를 해서 뭐 회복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심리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현대산업개발 아파트 붕괴 사고 뭐 이런 것들은 아무리 재무제표를 본다고 예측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올인 투자는 리스크가 상당하다. 물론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리스크가 있다는 점은 꼭 참고를 해서 일단 투자 스타일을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5분할 매매법 응용편, 그러니까 각 스타일별로 상황에 따라 좀 바꿔서 하셔도 되는데요. 투자 금액에 따라 분할 방식은 적절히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종목 수나 분할 매수 횟수 같은 거. 예를 들면 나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분이 있고 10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럼 예를 들면 난 1,000만 원밖에 투자를 안 하는데 뭐 분할 계속 하다 보면 뭐 얼마 뭐 남는 것도 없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면 뭐 네 종목이 아니, 다섯 종목이 아니라 나는 1,000만 원밖에 투자를 안 하니까 뭐 한 세 종목을 하겠다. 뭐 이렇게 하실 수는 있겠죠. 그리고 나는 10억이나 투자한다. 그럼 뭐 다섯 종목 너무 적다. 한 10종목을 하겠다 나는. 네. 그리고 분할도 뭐 6분할이나 뭐 7분할을 생각해서 뭐 하겠다. 이렇게 뭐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뭐 종목수나 분할 매수 횟수를 적절하게 투자 금액에 따라 좀 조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예를 들면 성장주나 배당주 종목 특성에 따라서도 매수 방법이나 투자 한도를 적절히 조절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KT, 저도 이제 얼마 전에 KT를 갖고 있었는데요. 뭐 제 매매를 보신 분들 알겠지만 KT 같은 거를 마이너스 20% 되길 기다리면은 뭐 매수를 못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잘 움직이질 않죠, KT 같은 거. 그러니까 이런 경기 방어주 성격 있는 거는 아, 난 마이너스 10%가 아니라 뭐 한 마이너스 5%부터 매수를 하겠다 뭐 하실 수 있죠. 예, 그런 건 적절하게 종목 특성을 봐서 이제 본인이 판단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익절하는 것도 뭐 한 나는 뭐 처음 샀을 때 익절도 뭐 플러스 5%만 돼도 팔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SKIET 같은 거 요런 거 뭐 아, 나는 이거 마이너스 5%부터 들어가겠다 이래버리면 곤란하죠. 이건 뭐 마이너스 20% 손쉽게 옵니다. 실제로 왔고요. 제가 거의 마이너스 30% 가까이도 구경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종목의 특성, 성장주냐 뭐 배당주냐 아니면 뭐 대형주냐 소형주냐 이런 걸 감안을 하셔서 요 이제 물타는 그 퍼센트도 각자 조금 이제 감안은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5분할 매매법은 제가 이제 가이드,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라고 좀 구체적으로 좀 숫자를 쓴 거고요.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감이 오질 않기 때문에 가이드로 드린 거고, 각자 상황하고 투자 스타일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응용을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국내 투자하는 이제 시드가 대략 한 5억 정도 되기 때문에 종목 수도 이제 10종목이 넘습니다. 그죠? 그리고 5분할 이상 매매 그 물타기를 할 때가 있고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각자 투자 스타일이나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5분할을 해야지 했는데 5분할을 다 찾는데도 예를 들면 이렇게 다섯 덩어리가 있잖아요. 다섯 종목이 있었다. 근데 얘 5분할이 꽉 찼어요.
근데 지금 얘는 뭐 잘 나가. 얘는 뭐 플러스고 얘도 잘 나가. 현금에 좀 여유가 있는 거죠. 근데 이 5분할 꽉 찬 종목이 다시 마이너스 뭐 20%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종목이 삼성전자야. 예. 그러면 나는 5분할이니까 난 죽어도 안 산다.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요. 난 삼성전자. 난 이 종목을 믿는다. 지금이 기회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뭐 한 번 더, 한두 번 더 투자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런 여러 케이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각자 상황에 맞춰서 하시되 분산 투자랑 분할 매도라는 기본적인 컨셉 정도는 지키신다면 주식시장에서 계속 살아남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뭐 오늘 뭐 이렇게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투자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시청해주시고, 예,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